자, 좀비 대참사. 이거 무슨 모드이느냐? 바로 좀비를 막으면서 밀리를 뜨는 그런 모드입니다. 지금 팀 구성을 먼저 말씀드리면 다이아, 다이아, 그리고 이쪽에 그랜드마스터 한 명, 다이아. 근데 금화인 것도 물론 이해도가 높고 밀리를 잘하는 것도 사실입니다만 모드는 또 달라요. 모드만의 빌드가 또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금화가 잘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린 이길 수 있다. 왜냐? 내가 있으니까. 일단 좀비들이 나한테밖에 안 와요. 이쪽은 잘 안 오기 때문에 안정적이게 펼쳐갈 수 있겠죠? 자, 이거 먹고 내가 탱커. 그니까 탱크로 잘 수비를 해야 돼요. 선가스 했고 탱크도 빨리 뽑을 수 있는 빌드입니다. 굉장히 빨리 옵니다. 한 삼 분대에 올 거예요. 잘 막아야 돼. barrack이 좀 느리긴 한데 에이, 어떻게든 되겠지? 잘 될 거야. 자, 이렇게 화면 지정도 해주고 에스씨비도 뽑고, 그리고 밀리도 잘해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저쪽도 째게 두면 안 돼. 그러면 힘들어져. 못 째게 해야 돼. 견제를 잘 가야 된다, 이 말씀. 아마 수비하면서 스카이 프로토스나 스카이 테란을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드랍을 때리는 게 또 좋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벙커 지으면서 뒷마당 준비할게요. 원마린으로 일단 수비. 찌개 로봇. 그 다음에 command를 먼저. command가 중요하지. commando. 그리고 기술실 들어가고 에스씨비 보급고. 아, 빌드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완전 빌드 타이거. 띄우고 내려갈 때쯤에 완성. 와, 개깔끔해. 레전드. 바로 탱크. 인구수 이걸로 해결되면 정확하게 뽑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가스, 마린. 좀비들이 오죠? 완벽합니다. 레알 슈퍼 깔끔. 테란은 건물로 수리하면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버텨주면서 starport를 가는 게 또 중요하겠죠? 아니야, 지금 가면은 투탱크 못 뽑는다. 감태 온다. 빨리 막아야 돼.
빨리 탱크. 탱크 탱크. 그렇지. 이제부터 잘 막아야 돼. 일 점 사 잘해. 자동수리. 자, 이렇게 여기도 한두 마리씩 옵니다. 아, 수비 잘 되고 있어요. Starport, 궤도사령부, 앞마당. 야, 리얼 빌드 개깔끔하다. 레전드. 이런 완벽한 빌드 오더를 봤나. 엔베. 여기도 잘 막고 있고. 나이스. <laughs> 역장 뚫고 들어오네. 거 잘 좀 막아봐요. 아, 울님 뚫리면 혼남. 아, 울님 뚫리겠네 이거. 내가 가야겠다. 울님 이럴수가. 자, command 추가. 앞마당 먹어. 제 탱크가 왔습니다. 자, 일 점 사 잘해드릴게요. 해방선 뽑고. 울님, 자, 일 점 사 할 테니까 쫄지 마셈. 됐어. 보급고. 여기도 보급고. 시즈 모드. 여기가 많이 와버리네. 자, 또 일 점 사. 그렇지. 됐어. 탱크가 최고야. 가스. 여기도 가스. Barrack 두 개. 체인지. 화났어, 화났어. 마린. 또 기술실. 두 개 넣고. 자, 융합로도 준비해. bionic에서 상대 멀티만 주지 말고 융합로로 넘어가서 내 멀티 챙기자. 무조건 배틀만이 좋은 건 아니야. 삼 탱크까지 뽑을 필요도 없어. 딱 이 정도면 됐어. 안정적이구만. 보급고 두 개. 자, 반응로. 반응로, 반응로. 그 다음에 starport 두 개. 빌드가 굉장히 독특하죠? 근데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도 먹어주고. 해방 모드. 자, 언덕 탱크 해주고요. 마린 찍고. 보급고. Armory 두 개. 그리고 여기 먹습니다. 지게 로봇. 와, 또 짱 많이 온다.
아니 다크 안 좋은 것 같아요 니마. 아콘으로 가세요, 아콘으로. 자, 이렇게. 네, 일 점 사 해줘야 돼, 일 점 사. 그 다음에 탱크 두 개, 마린. 의료선을 찍으면서 starport에 기술실 달게요. 투가스. 좋아. 뭐야?
적이 너의 업그레이드와 처치하고 있다.
아, 밴시 견제왔어. 이런?
자그마한 부속 건물이 완성돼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뭔가 나 때리더라고. 이 와중에 견제라니 현명해. 자, 빨리 탱크 준비.
동맹이 혼자 전투에
여기도 터렛. 여기도 터렛. 가스.
에너지가 부족하다.
지게로봇. 자, 나도 가자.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가면서 배틀 준비해. 배틀
보급고를 더 건설해야
넣고 넣고. 방패업. 당신들 죽었어. 감히 견제를 해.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야마토 연구. 업그레이드도 잘해줘야 돼. 야, 이거 밀리까지 하니까 진짜 빡세다. 여기 그래도 뭔가 좀비 안 들어오니까 좋다. 탱크 하나 더. 자, 안쪽으로 드랍.
도착했어요.
여기 내려. 특공대다. 탱크 시즈 모드. 배틀 하나 더. 가자.
채취해야 한다.
이 자식 어디. Armory 싸그리 파괴야.
먼저 보급고를
Armory 싸그리 파괴. 역시 스카이 갈 줄 알았어. Bionic 대비를 전혀 안 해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빼. 비싼 보급고부터. 바이킹 녹여.
보급고를 더 건설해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좀비 막을 때가 아닐걸. 마린이 또 다른 좀비야. 많이 때렸어. 의료선 두 개.
보급고를 연구 완료.
보급고 또 막혔다. 네 개 지어, 네 개. 알차게 때렸다.
건설해야 할 것 같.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놓길 잘했어.
너희 나약한 더 필요하다.
자, 이 배틀을 아껴놓읍시다. 여기도 시즈 모드.
먼저 보급고를 더 건설해.
와, 시즈 모드 타이밍에 딱 들어왔어. 잡아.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Command. Battle이 더 필요해. 배틀 이 정도로 안 돼. 네 개까지 지어. 아, 여기도 이제 안정적이죠? 수비 잘 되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견제. Good. 밀리도 같이 해줘야지 이렇게. 그러면은 나는 이번에 이쪽이다! 바이킹 다 잡았으니까. 안녕? 마린 찍고, 그리고 배틀크루저가 이쪽에 못 오게 미리 이렇게 해놓고요. 원배틀의 압박이 시작됐죠? 그 다음에 이거 연구. 야마토! 어? 봉인된 배틀크루저. 야, 그래도 십삼 킬 했으면 할 만큼 했어. 지게로봇. 여기도 터렛. 배틀 찍고 탑승해. 넌 여기 있어. 두 개 돌려. 헐, 모선이다. 역시 그랜드마스터. 무섭다리. Command 또 지어. 모선 때문에 가기 힘들겠는데? 바이킹. 바이킹. 나이스한 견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보급고 세 개 또 지, 자, 보급고 세 개 또 지어주고요. 안쪽으로 돌아서 여기 스캔 없죠? 그러면 모선이 일로 왔는데 리콜? 스캔! 이거부터! 그렇지. 모선 잡았으면 배틀크루저가 알아서 맞겠지? 그리고 드랍! 하하하! 이것이야! 안쪽에 탱크 많아. 막을 수 있어. 바이킹 내려. 끼 두두두두두두. 에스씨비로 막기. 그랜드마스터도 별거 없는 리콜이구만. 이런 리콜 좋지 않아. 들어가지고 넥서스 터트려. 배틀 또 찍고 command 안쪽으로.
여기 여기 두 개 동시에 먹기. <laughs> 부탁드립니다. 무엇을 부탁하고 있는가? 그럼 부탁하는 쪽을 한번 때려볼까? 일꾼이 없네. 이거 야마토 연구하고 있나 본데? 그렇겐 안 되지? 어딜 야마토를 연구하려 그래. 자, 의료선 하나만. 두 개까지. 코인 노래방?
추마야 그하다.
<laughs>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잘했어. 그 전략까지 지게로봇 떨어뜨려주고 잘하고 있죠? 에스씨비. 오야 뭐야, 배틀 왔다. 내 건 줄 알았네. 막아. 바이킹으로. 제가 어쨌든 한번 깨놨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 있어요. 밤까마귀. 그렇지, 막았고. 아, 좀비 너무 잘 막고 있다. 백오십칠. 행성요새. Double command. Triple command. 해방선 두 개 준비. 배틀크루저 아래쪽으로 돌려서 한번 공격 좀 가볼게요. 아니 이 자식! 그렇담 나도! 반갑다. 터렛 공사. 가스가스. 에스씨비. 배틀 찍고 탑승. 다 옮기십시오. 의료선님들 멀티를 먹읍시다. 터렛 공사, 해방선, 그리고 또 터렛 공사, 그리고 또 터렛 공사, 그리고 또 터렛 공사. 이러면 여긴 이제 안 돼. 못 와. 초안정적인 멀티가 됐어. 배틀. 해방선 어딨어? 아직 안 나왔다. 인구 이백. 업그레이드 삼삼오 찍었고요. 수리. 휴 터질 뻔. 먹고 먹고 먹고.
그 다음에 먹고 먹고 놀고 있는 애들 여기 캐주고, 여기도 좀 옮겨주고, 지게로봇 나이스. 수리 됐다. 해방선 어딨니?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직도 안 나왔어? 아니 분명 눌렀는데? 아니 눌렀는데 안 나왔네? 뭐 그럴 수도 있지. 함정이다! 와, 좀비 오업까지 됐어. 그렇지, 나이스. 좀비 업그레이드 오업. 이러면은 조금씩 막기 버거워집니다. 마린들도 옮겨가지고 수비를 굳건하게 합시다. 굳건히. 대략 굳건히 찢어발기는 만화. Starport. 좋아.
전장 상황 검색 지시 명령 대기 중.
가자! Let's go 공격! 슈퍼 굳건히. 와, 배틀 개쎄.
이상
띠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띠디디디디디디디. 야마토포! 히히. 탱크 다 잡으면 좀비에 뚫리겠지? 터렛 공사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자, 기술실. 야, 너무 나 부자다. 나 부자야.
전장 상황 검색
어디 한번 볼까? 야, 막아주지마. 좀비들이 때리라 그래.
지시 접수.
당신은 죽었어! 대량난감 야마토포! 뚝딱딱 뚝딱딱. 그렇지, 우리 안정적이야. 이길 수밖에 없다리. 어딨어? 어, 좀비가 들어왔네? 그렇지! 나이스 치즈! 자, 좀비 대참사 모드! 우리 팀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끝!